중고차 시장과 취업 시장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중고차의 이전 차주가 차에서 담배를 피웠는지 안 피웠는지, 엔진에 문제가 없는지, 차를 사려면 꼭 필요한 정보가 있는데 그걸 알기 어려운 정보의 비대칭 문제가 있는데요. 취업 시장에서도 정보의 비대칭 문제가 심각합니다. 예를 들어 구직자는 기업이 원하는 인재상을 정말 구체적으로 알면 취업에 도움되는데요. 인재상을 알아보려고 지원하는 회사 홈페이지에 방문해보면 협업 능력, 기술 역량, 사고력과 실행력 이렇게 뭉뚱그려 적어둔 곳들이 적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구직자들은 머리 아파지죠. 협업 능력? 누구나 같이 일해본 경험이 있지만 회사가 빠릿빠릿하게 일하는 협업을 좋아하는지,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이디어를 내오는 협업을 좋아하는지 기업의 취향을 알 수가 없고요. 기술 역량? 회사가 진짜 필요로 하는 핵심 기술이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니까 이력서에 괜히 필요 없는 자격증이나 프로젝트를 강조할까봐 걱정되죠. 사고력과 실행력? 여러분은 감 오세요? 그래서 구직자들에게 정말 필요한 건 막연한 인재상 키워드보다 실제 합격자의 자기소개서와 경험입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 여러분의 자소서, 이력서, 포트폴리오 지인이 공유해달라고 하면 보여줄 수 있어요? 잘못 썼을까봐 부끄럽기도 하고 합격 자소서, 합격 포폴이라도 혼자 밤낮으로 고민하며 써서 붙은 건데 합격 족보를 보여달라고 부탁하는 쪽이나 부탁받는 쪽이나 모두 민망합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 사람인이 준비했습니다. 사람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합격 준비 끝! 사람인 스토어라는 탭이 있죠? 여기 네카라쿠배 디자이너의 포트폴리오 가이드북을 들어가 보면 구 년차 디자이너다. 네카라쿠배 중 세 곳과 삼성의 정규직 디자이너로 재직했다. 최종 합격까지 받은 회사는 대기업 일곱 곳이다. 이렇게 실제 합격자들이 자신들의 포트폴리오 노하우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한상공회의소 합격 자기소개서 예문을 판매하는 판매자도 있는데요. 실제로 합격한 자기소개서의 예문 다섯 종을 주고 계약직 지원자용이라는 특별함도 있죠. 또 외국계 합격 이력서, 실무자가 직접 작성한 성과 중심의 영문 이력서 원본 파일을 그대로 주는 판매자도 있습니다. 이분은 토종 한국인에 어학연수 경험도 없다는데 대체 어떻게 붙으신 걸까요? 이렇게 실제 합격자들이 다양한 합격 노하우를 사람인 스토어를 통해 판매 중인데요. 여러분도 판매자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합격했다면 진짜 최신 정보라서 많은 구직자가 관심 갖겠죠? 다른 사람의 합격 자소서를 합법적으로 훔쳐볼 수 있는 사람인 스토어! 지원하고 싶은 기업이 있다면 사람인 스토어 살펴보고 합격 노하우를 꼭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성공적인 커리어를 위한 삼 분 뉴스 살민 뉴스였습니다.